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이 아침에 하나님의 전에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거룩한 예배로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곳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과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 중심 가운데 깨닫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시고, 이 아침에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이 꼭 응답해 주시는 역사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49편 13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자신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고, 다른 사람들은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자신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돈을 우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다가왔을 때 그 재물, 돈이라는 것은 헛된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14절에 그들은, 여기서 돈을 우상으로 섬기는 그런 부자들을 말합니다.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양이 있는데 그들을 이끄는 목자는 바로 사망이다, 죽음이다. 죽음이 그들의 목자라면 결국 그 양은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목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되시죠. 그래서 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양이라면 바로 우리를 생명이 있는 곳, 푸른 초정과 맑은 물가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참된 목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을 믿고 돈을 우상으로 섬기고 사는 자들에게는 그 목자가 사망이다. 사망이 바로 그들을 이끌어가는 목자가 되어서 그 양은 결국 죽음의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본문 속에 스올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음부입니다. 바로 죽음 이후에 가는 곳, 믿지 않는 자들이 가는 그런 음부의 인도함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는 15절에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아무리 가난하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낙원으로, 궁극적으로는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 중엔 거지와 나사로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풍족하게 누리면서 살았지만 그 부자는 그 돈을 우상으로 섬겼기 때문에 결국 죽어서 음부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러나 나사로는 비록 그 부자가 떨어지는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았다 할지라도 그 속에 있었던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소망은 무엇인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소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참된 소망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들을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속해 주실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소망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므로 인해서 이 땅에서 누리면서 또 사람들로부터 우러름을 받으면서 살지만 결국 부라는 것은 인생의 참된 소망이 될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돈이 많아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사람들에게 우러름을 받는다 할지라도 결국 15절에 보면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소망을 생각하며 우리가 가난하던 부하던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소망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이 진정 지혜로운 자요 소망이 있는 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9장 23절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지혜와 명철과 부함을 자랑하지 말고 오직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여호와를 자랑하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높일 때에 이 땅에서 어떤 상황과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임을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됩니다. 마지막 20절에 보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2절에 앞서 어저께 읽었던 12절에 있는 말씀에 반복되는 주제절인데요. 우리가 존귀하다라는 것은 우리 인간은 짐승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나 짐승은 어떻죠? 짐승은 영혼이 없습니다. 그래서 짐승은 이 땅에서 죽으면 그냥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면 천국을 다녀왔다, 갔다 왔다는 사람들이 증언 가운데 거기에 동물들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동물들은 여기서 죽은 동물들이 그 세상에 가는 게 아니라 천국에 있는 동물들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한 동물들입니다. 짐승과 사람은 이렇게 구별이 된 거죠. 그러나 사람의 영혼은 절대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죽었던 사람은 그 영혼이 소멸되지 않고 이제 예수님의 재림 때 부활된 몸으로 새로운 몸을 입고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주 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이렇게 돈을 우상으로 섬기고 자신만을 믿고 살았던 사람들은 존귀하게 피조된 그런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멸망하는 짐승, 영혼이 없는 멸망 없는 짐승과 같다. 왜냐하면 천국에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짐승보다도 못하죠. 짐승은 이 땅에서 죽으면 그냥 끝나는 거지만 그 모든 인간들은, 믿지 않는 자들도 그 영혼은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부활되지만 그 부활은 축복된 부활이 아니라 형벌을 받는, 영원히 죽지 않은 몸으로 형벌을 받는 몸이기 때문에 그것은 정말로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이 인도하심을 받아 그분이 가라는 곳을 쫓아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에 결국은 그분이 가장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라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세상의 풍요를 따라 세상의 썩어질 가치관을 따라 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소망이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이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갈 때 그 속에 참된 소망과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가난할지라도 비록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그런 짐승이 없을지라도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된 소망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 소망이 바로 주님을 향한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야말로 참된 천국을 이미 이 땅에서 누리고 소유한 자다. 믿음의 눈으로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소망을 바라보고 세상의 헛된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쫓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